오늘의 퀴즈 나갑니다. 건강을 위해 흰쌀밥 대신 현미밥을 먹으면 좋은 이유, 과연 무엇일까요? 자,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. 질문: 흰쌀밥 대신 현미밥을 먹으면 좋은 이유는? 보기 1번 식이섬유가 많다. 2번 칼로리가 없다. 3번 단백질이 없다. 정답을 맞히기 전에 힌트 나갑니다. 현미에는 흰쌀밥보다 특히 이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식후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을 막아준다고 해요. 또한 소화도 천천히 되게 도와주죠. 혹시 벌써 정답을 아신 분 계신가요? 자, 이제 정답을 공개하기 전에 여러분께 부탁 하나 드릴게요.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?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정답은 바로 1번 식이섬유가 많다입니다. 현미에는 흰쌀밥보다 식이섬유가 훨씬 더 많이 들어있어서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변비 예방에도 아주 효과적이랍니다. 오늘부터 우리 모두 건강을 위해 현미밥을 즐겨 먹도록 해요. 다음 퀴즈에서 또 만나요.